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일은 제자들에게 결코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었고, 그것은 그들에게 전에 없던 두려움을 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한 것은 예수님처럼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고난당하다가 십자가형에 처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고난과 죽음에 대한 그것에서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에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눈먼 자가 눈을 떠 보게 되고 걷지 못하던 사람들이 걷게 되며 그렇게 될 때는 자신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운 겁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를 향해서 잔잔하라 명령하실 때에 바다가 복종하고 죽은 나사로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것을 목격한 그들은 서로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누구시기에 죽음도 바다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하면서 막 놀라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곁에 계시면 이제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하신 예수님께서 힘 한번 쓰지 못하시고 군인들에게 잡혀서 수난을 당하시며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보게 되자 그들의 어떤 당당함과 또 기대감이 단숨에 꺾여버리고 완전히 그들은 이제 우리는 끝나버렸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큰 절망 가운데 안식 후 첫날 저녁 문을 안에서 잠그고 숨을 죽인 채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을 위로할 사람이나 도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밤이었지만 방에 등불을 켜지도 못했어요. 밖에서 들려오는 군인들의 발자국 소리에 몸을 더욱 움츠렸을 것입니다. 횃불이 집 앞을 지나갈 때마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불빛에 몸을 심하게 떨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두려움 속에 있었던 그 어두움에 있을 때에 갑자기 그들 가운데 누군가가 서 계시는 겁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처럼 제자들도 처음에는 어둠 속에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점차 어둠에 익숙해지고 또 그러자 서 계신 예수님, 서 계신 그분이 예수님이심을 그들이 점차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럴 리가 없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었는데 우리가 지금 헛것을 보는 것이 아니냐 하면서 서로 말했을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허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생긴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못 박혔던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이시는 예수님을 그들이 확인하는 순간 그들은 정말 충격에 휩싸이고 말았어요. 예수님은 분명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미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묻힌 그런 무덤이 비어있다라는 소식을 그들이 이미 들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다시 방 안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시게 되자 그들이 비로소 큰 충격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죽음의 공포로 두려워서 숨어 있을 사랑하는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들이 다 귀하지만 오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세 가지 말씀은 오늘 여러 이유들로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 어떤 말씀보다도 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이제 귀하게 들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첫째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19절에서 예수님은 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나타나시자마자 첫 마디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것도 19절과 21절에 두 번 말씀을 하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에게 당장 필요한 말씀이라면 그것은 두려움을 감추는 평강의 말씀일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 속에 있으면 어떤 말이든 어떤 달콤한 말이든 받아들여지지 못할 거예요. 다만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이들이 들을 수 있는 말은 평강의 말씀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어떤 말씀 하지 않으시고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들에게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평강하라. 평강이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그들에게 꾸짖지 않으셨어요. 왜 떨고 있느냐? 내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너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서운한 마음에 제자들을 먼저 질책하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두려워 숨어있는 그들에게 당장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는 이들에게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고 계셔요. 여러분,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고통과 고민, 갈등, 또 어떤 두려움에 있는지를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두려움을 하나님은 모르실 것이라고 섣불리 판단하고는 세상에서 그 해결책을 찾으려다가 실패하고 더 깊은 늪에 빠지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디자인하시고 또 우리를 빚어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것은 확실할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세요. 예레미야 12장 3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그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8장 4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으로만 만족하시는 분이시냐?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22장 26절 27절을 보니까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고난당하며 슬퍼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그것을 채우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로뎀나무 밑에 쓰러져 그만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달라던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어떻게 했는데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며 혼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자를 두 번 보내셔서 아픈 것을 싸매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면서 그를 이제 조금 안정시키신 후에 너처럼 우상에게 엎드리지 않은 7,000명의 사람들을 내가 남겨두었다. 그러니 너는 혼자다, 혼자가 아니다 하면서 그에게 막 힘을 공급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는 먹을 것을 가져다 주시지 않고 오히려 그의 눈을 멀게 하시는 거예요. 극약 처방을 하시는 겁니다. 분노가 많았던 요한에게는 사랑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를 끝까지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결국 요한은 사랑의 사도가 됩니다. 베드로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는 정말 다혈질적이고 자신만만하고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며 다른 제자들보다 앞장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낱 미물에 불과한 닭 울음소리에 그는 넘어지고 참회하게 되는 거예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는 친히 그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믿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도마가 의심이 많다고 믿음이 적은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다 의심이 있습니다. 다만 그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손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임을 주님께서 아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서로 다른 성품과 인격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에 그에 합당한 치료를 사람들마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믿음을 가졌을까? 나도 한번 따라해보자. 물론 따라해볼 수도 있으나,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시고 또 그 믿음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누가 옆에서 살짝만 건드려도 놀라 기절할 정도로 큰 두려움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들은 같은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지금. 방 안에 숨어있는 그들은 지금 같은 고통 속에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 같은 두려움 속에 있어요. 두려움이 여러 가지이지만 지금 방 안에 함께 숨어있는 제자들의 두려움은 똑같아요. 같은 이유에서 오는 두려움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조용하고 차분한 음성으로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두 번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샬롬, 평안하십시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신 이 샬롬, 평안하라 하신 이 말씀은 단순한 문안 인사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상황이 그런 단순한 인사를 받을 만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이 샬롬이라는 말씀은 모든 두려움을 보이지 않게 하는 감추는 능력의 인사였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정확한 처방을 하시는 인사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회복시키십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어느 때보다도 주님의 평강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다시 사신 이 부활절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이 복된 음성이 또 능력의 음성이 여러분 가운데 다 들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은 나도 너희를 보낸다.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평강할 것을 두 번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은 내가 너희를 보낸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두려움을 이기고 밖으로 나가서 내가 너희에게 맡긴 일을 너희가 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오실 때까지 어떤 방해에도 훼방에도 멈추지 말아야 할 일입니다. 그것은 세상 끝날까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 구원을 선포하는 일이에요. 죄를 멸하는 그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22절 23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일을 하라는 거죠. 이 일을. 죄를 사하는 일. 다시 말하면 구원하는 일. 그것을 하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하신 이 말씀에는 바로 이 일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우리를 안에서 잠긴 방에 머물러 있지 말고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죽음의 공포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였으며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에 지게 되면 어둠의 포로가 되어서 닫힌 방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을 그것까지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두려움을 꼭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러한 두려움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바로 주님께서 문 닫힌 방에 들어오셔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들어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우리 속에 지금 계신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해야 할 하나님의 일이 있음을 알려주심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세요. 두려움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잊어버리게 하고 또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에 두렵게 됩니다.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누구인지 알려주시고 어떤 일을 해야 할지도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자살을 결심한 사람에게 그것을 선택하지 않도록 하는 말은 너 죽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말하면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당신을 지금까지 살게 한 것은 무엇입니까? 또 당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게 될 때에 이 사람이 소망을 갖게 되고 위험을 극복하게 된다는 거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면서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어요. 그것도 세상 끝날까지 해야 할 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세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라고 하면서 함께 하심의 은혜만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것이 아니에요. 19절을 그 앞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런 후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게 무슨 말씀이시냐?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텐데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주님과 함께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겁니다. 그냥 가만히 예수님과 손잡고 걸어가는 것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세상 끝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이처럼 죽음은 우리를 방 안에 가두지만 부활은 문을 열고 밖으로 나아가 주의 일을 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염병으로 또 다른 이유들로 공통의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어요. 각자 두려움의 이유들은 있지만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이제 우리는 같은 공통의 두려움이 있단 말이죠. 주님은 이를 멈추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합하여 선한 일을 이루시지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들은 주의 일을 일시 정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쉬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은 멈춰있는 우리를 계속 멈추어 있게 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두려움에 빠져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영혼이 사막처럼 메말라 그렇게 죽어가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목적은 죄로 인해 사망의 권세에 붙들려 있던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려고 하나님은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이제 그 예수님은 우리를 같은 목적으로 세상에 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야만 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기도 하지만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 복음이 내게 힘을 공급하고 살아갈 능력을 주기 때문에. 마태복음 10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그 평안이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말씀하세요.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에 오늘 우리는 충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맡기신 달란트를 남겨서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종들처럼 여러분 충성된 일꾼 되어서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는 영광을 얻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운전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운전 연습을 해서 면허증을 따야 되고 그리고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취직이나 사업을 시작하려면 무작정 거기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충분히 준비하고 계획하고 조사해야 할 것은 조사하고 그래서 준비가 되어져야 된단 말이죠. 세상의 일들이 다 이와 같은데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게 될 때에 할 때에는 어떠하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생명과 관계된 일입니다. 그래서 실수가 없어야 할 일이요, 힘들다고 중간에 포기할 수도 없는 일이 바로 주의 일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있는 작은 재주로 하나님의 일을 성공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에는 우리로 하여금 준비를 하도록 주실 것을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시기 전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기 전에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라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실 때에는 아무 준비 없이 빈손으로 보낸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기 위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하셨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 생명이 되게 하신 그런 말씀이 연상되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주시기 전에는 죽어있는 육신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호흡이 사람의 몸 전체를 감싸게 되니까 비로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일꾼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그들 속에 불어 넣어주셔요. 그러자 그들 모두가 다 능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방 안에 숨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체와 같은 사람들이 성령을 그들 속에 주님께서 불어넣게 되니까 그들이 방문을 열고 나가서 생명 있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러한 성령을 나중에 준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일단 나가라 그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세요. 회복시키시고 사명을 주신 후에 성령의 생기를 내심으로 힘을 공급하시며 그리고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을 어쩌면 기뻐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불완전하여 실수가 많고 또 유혹에 빠지기 쉬우며 넘어지기 쉽기 때문이에요. 더욱이 우리를 죽이려는 어둠의 세력은 그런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둘 이유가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보낼 때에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그들에게 충만히 부어주신 겁니다. 이러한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동안 우리에게 세 가지 유익을 줍니다. 첫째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공급해줘요. 둘째는 세상에서 칭찬을 듣게 되며 높임을 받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님의 훌륭한 일꾼이 되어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거예요. 성령이 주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령이 주는 유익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40일을 기도했습니다. 공생애는 여러분 성령이 이끄는 기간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성령 충만은 귀신을 쫓아냈고 성령 충만은 모든 약한 것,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능력이 되었어요. 사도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각 나라 방언으로 복음을 전하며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워요. 회개하는 자가 막 늘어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한 겁쟁이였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후에는 누구보다도 담대하게 전도하는 강한 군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훌륭한 일꾼이 되려면 답은 성령 충만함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성령 충만을 할 수 있을까? 성경은 세례를 받을 때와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한다고 말씀하세요. 세례 받을 때와 말씀을 들을 때. 특별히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런 것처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능력 있는 증인이 되게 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는 거듭 듣습니다. 매년 또 듣습니다. 이 말씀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세 가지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령을 받으라. 이 세 가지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겨지고 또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져서 순종함으로 여러분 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